이제 암의 그 성질을 이해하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암의 확산입니다. 그래, 암이 그 자리에서만 계속 크면은 사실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러 혹뿌리, 뭐 턱에 큰 혹이 있어도, 뱃속에 큰 혹이 있어도 주변으로 확산이 되지 않으면, 성장만 하면 그게 생명에 큰 지장이 없습니다. 암의 가장 큰 문제는 암이 확산한다는 거고, 실질적으로 어, 통계에서도 암 환자의 구십 퍼센트는 전이 때문에 사망을 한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암이 어떻게 확산을 하느냐? 세 가지입니다. 첫째는 직접적으로 침투를 한다. 암이 성장을 하면서 주변 조직을 파괴를 하고 침투를 하고, 그래서 주변 조직에 로 암을 퍼뜨리는 그런 직접적인 침투. 두 번째는 임파선을 통해서 전이를 합니다. 그래 암세포가 뚫고 나가서 임파를 타고 어, 가면, 첫 번째는 이제 임파를 타면 임파선에 가서 이제 필터가 됩니다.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더 이상 어, 진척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, 그 임파선을 통과하면 이제 전신을 따라서 돌게 되죠. 그 다음 세 번째는 혈관을 따라서 또 암세포가 떠돌아다니다가 적절한 위치에서 뿌리를 내리는 것. 그게 이제 이 암의 확산이고 전이죠. 근데 이제 이 전이가, 이 전이가 우리가 암을 관찰할 수 있는 일 큐빅 센티미터, 일 입방 센티미터 이전에, 훨씬 이전에서 일어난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한, 아, 소견입니다. 실질적으로 그럼 어느만큼 많은 세포가 혈액을 타고 도느냐. 동물 실험하고 뭐 사람하고는 다르긴 합니다만, 동물 실험에서 조사를 해봤더니만 암 지름이 일 센티미터인 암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혈액으로 방출되는 암세포가 사백만 개가 넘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보통, 어, 진단이 되는 암의 크기가 거의 일 센티미터 이상이 돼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때 이미 우리 몸의 혈액에 암세포가 많이 돌아다닌다. 이게 굉장히, 예, 무서운 얘기입니다. 그런데 이 돌아다니는 혈액 속에 있는 이 암이, 암세포가 모두 암으로 번지느냐?
그러면 뭐 난리가 나죠. 그러나 그거는 아닙니다. 그래서 이 그 혈액에 있는 암세포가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습니다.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 식물에 풀이 이제 그 가을 되면 씨앗이 바람에 따라 여기저기 다니지만 그 씨앗들이 모두가 다 뿌리를 내리지 못합니다. 적절한 조건이 맞아야만 뿌리를 내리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신체 조건이고 미세 환경이고, 그런데 우리 몸이 만성염증이 있거나 우리 몸에 이 산, 산성 체질이 되어 있으면 쉽게 뿌리를 내린다. 그러니까 만성염증이 있는 사람이든지 산성 체질로 변화가 되어 있는 사람이면 암이 쉽게 확산이 되고 전이가 된다. 따라서 우리가 암 치료에서도 내 몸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. 암세포만 봐서는 되지 않는다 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.